더불어민주당이 최근 대법관들에 대한 탄핵 소추를 본격 추진하며 사법부에 대한 정치적 압박을 강화하고 있다. 야당은 이십사일 국회에서 대법관 세 명에 대한 탄핵안을 발의할 예정으로 이는 양승태 전 대법원장 사법농단 연장선상에서 추진되는 조치다. 민주당 측은 사법부의 공정성 회복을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라며 해당 대법관들의 판결이 정치적 편향성을 보였다고 비판했다. 이 공세는 대선 국면을 앞두고 여야 간 갈등을 증폭시키고 있다. 국민의힘은 야당의 사법부 장악 시도라며 강력 반발, 탄핵 남발은 민주주의를 위협한다고 맞섰다. 헌법학자들은 탄핵은 엄중한 절차로 정치적 도구화 시 사법 독립이 훼손될 수 있다고 우려를 표했다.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윤석열 정부 출범 후에도 유사한 탄핵 논란이 불거진 바 있다. 여론조사에 따르면 국민 사십오 퍼센트가 민주당의 탄핵 추진을 정치 보복으로 인식하며 오십이 퍼센트는 사법 개혁 필요로 답했다. 이 사태는 국회 본회의에서 표결될 전망으로 여야 대치가 장기화될 조짐을 보인다. 사법부의 중립성 논란이 정치판을 뒤흔들며 민주주의의 균형이 시험대에 올랐다.
구독, 좋아요, 댓글로 응원해주세요.